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여온쌤입니다. 제가 오늘 필라테스 대표 원장인 재인 원장님과 함께하게 됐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 이파 필라테스 대표원장 장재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필라테스 원장 경력 8년 차고요. 우리 같이 지도자 과정 이렇게 하게 돼서 선생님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필라테스 강사의 단점 편입니다.
맞아요.
단점편. 그리고 그냥 요즘 좀 편하게 얘기 한번 해볼까요?
맞아요. 네.
이게 자기 관리가 필수라는 게 사실 이거 좀 단점이에요. <laughs> 사실 정말 이게 우리가 누구를 이렇게 가르쳐 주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내 몸을 막 가꿔야 되고, 우리 회원님들은 운동하기 싫은 우리 같은 필라테스 강사들이 이렇게 이끌어 주는데 나는 내가 날 이끌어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걸 무조건 운동을 꼭 해야 된다.
네.
시간을 따로 빼서.
네.
그래서 이게 <laughs> 장점이자 단점이다.
단점이다. 나 근데 좀 단점 같아.
단점이에요. <laughs> 피곤해도 하셔야 돼요.
<laughs> 맞아요.
저는 또 그게 있어요. 시급이 처음에 센데 그 강사를 하면 그 시급이 그대로예요.
네. 아, 요거 진짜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이게 첫 시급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게 1년차 강사나 10년차 강사나 해서 이게 호봉제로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급여가 막 그렇게 막 차이가 안 나요. 시급이 똑같다. 그게 좀 무기력해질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맞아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같아요.
그렇죠. 요거 조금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좀 거기에 이제 수업만 하는 역량만 보면 그 시급은 잘 안 오르는데, 이게 센터를 이렇게 운영해 보면은 수업을 잘하는 영역이 있고 행정을 해야 되는 영역, 뭐 마케팅을 해야 되는 영역, 이런 영역들이 있어요. 강사를 관리해야 되는 영역들. 근데 수업만 봤을 때는 시급이 안 오르지만 수업 외의 영역들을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는 마땅하게 이렇게 페이를 측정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센터를 오픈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조금 더 눈이 먼저 트이신 분들은 좀 일찍 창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건 거의 저희 강사들 <laughs> 고질병이긴 한데 맞아요.
목이 아파요. 목이.
너무 아파요.
<laughs>
<laughs> 매해 갈수록 톤이 하나씩 낮아지는 것 같아요. 저는
아, 근데 여운쌤 목소리 너무 좋은데?
이게 수업할 때 한번 목이 풀리지 않으면 아침엔 걸걸한 소리가 나와요. 처음에 그러지 않았는데.
이게 그 사람들이 너 필라테스 강사여가지고 운동 많이 해서 힘들겠다 이런 말을 저한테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운동을 시켜주는 직업이지 내가 운동을 하는 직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게 돼요. 정말 말을 많이 하고. 그래서 우리 지도자 과정에서도 이제 선생님들 진짜 말 계속 많이 하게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연습 필수입니다. 정말.
필수예요.
네.
말을 엄청 많이 하는 직업이라서 목 관리도 필수다.
네. 목 관리 필수. 네, 저 목 관리에 대해 돈 진짜 많이 들였거든요. 목소리 교정 이런 것도 전 좀 받았어요. 음성 치료 이런 것도 받고. 이거 뭐 별거 없긴 한데 이거 계속 꾸준히 하면 좋아지거든요. 목도 성대여서 제가 이건 한번 나중에 같이 그 유튜브에 한번 업로드 해드릴게요.
돼요.
저는 좀 굳이 찾아보자면 저녁 시간이 좀 없다?
이거 맞아요, 이거. 왜냐면 이게 9 to 6 하는 직장인들이 저녁에 운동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7시부터 10시 사이에. 그러니까 그때 저희 업계는 이 피크 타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가, 이때 우리 필라테스 강사들은 그때 일을 하니까 9 to 6를 하시는 분들이 저녁까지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좀, 친구들 만날 시간이 없어지는데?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아요?
맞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저녁만 뽑는 센터들이 많기 때문에 수요가 그만큼 많아서 저녁 타임을 어느 정도 비율 생각을 하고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요거를 또 요거 이렇게 말 투잡을 할 수 있는 직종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9 to 6 하시고 그리고 7시부터 10시까지 또 이렇게 근무를 이렇게 필라테스 강사들 수요가 많으니까 나 진짜 넌 진짜 이렇게 돈 벌고 싶고 필라테스 강사로 이렇게 에너지 뿜뿜 하는 거 너무 좋아하신다. 근데 돈도 벌 수 있다. 그럼 시급이 세고 저녁 타임에 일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알고 시작하면 투잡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전 실제로 회사를 다니면서 저녁반으로 자격증을 땄는데 그 회사 퇴근하고 저녁반으로 했는데 그렇게 이미 체력을 한번 단련하니까 도움이 되더라고요.
오. 어. 어.
저녁 수업이.
<laughs> 맞아요. 우리 저녁반 선생님들도 그 얘기 진짜 많이 해요.
어,
그리고 전 지도자 과정에서 약간 꼰대처럼 해요. 아, 피곤한 티 내지 말라고.
그쵸.
티 내면 안 된다고.
우린 에너지를 주는 사람인데.
그럼.
<laughs>
요거 꼭 알고 들어와야 되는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아, 저는 좀 이거는 좀 추상적일 수도 있는데 좀 외로울 수 있는 직업이다. 필라테스 강사가
이게, 맞아. 이게 외로워. 약간 소속감도 조금 없고.
없어요.
이게 소속감이 없는 만큼 누가 날 터치하거나 날 혼내지 않아요.
그건 좋아요.
<laughs> 그건 좋아요. 그건 좋아요.
<laughs>
근데 그건 좋은데 그것도 그 잔소리가 약간 없으니까 외롭다.
그리고 잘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 좀 있죠. 그거 맞아. 이렇게 프리랜서 문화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존중해주는 문화예요. 그러니까 너도 네 할 일 잘하고, 나도 내 할 일 잘하고, 요렇게 하니까 어떨 때 좀 외롭다, 진짜.
맞아요. 뭔가 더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조언을 구할 사람도 좀 적을 수도 있는 것 같고. 응.
아, 그쵸, 그쵸. 아무래도. 그래서 저희 이게 협회 졸업한 동기들이랑 원래 좀 잘 지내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해요. 협회 동기들 그냥 쭉 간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이 이제 각자 일하는 현장에서 얻어오는 것들을 같이 나눠서 쭉 가는 게 가장 좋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쵸. 막 이게, 야, 너 시급 얼마야? 너 <laughs> 이런 거 물어볼 사람이 동기들밖에 없거든.
<laughs> 맞아요.
<laughs> 그 누구한테 물어볼 거야? 친구한테도 못 물어보거든요. 근데 동기들은 같이 준비했기 때문에 또 그거를 또 이제 같이 공유하더라고요. 그리고 야, 너 취업했어? 너 취업했어?
<laughs>
야, 너 어디 했어? 막 이렇게 너 몇 타임 해? 막 이런 거 막 서로 막 이렇게 야, 너네 몇 대 일이야?
맞아요.
막 이런 거.
<laughs>
<laughs> 저 이파에서는 이게 좋은 분위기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마지막.
마지막?
저는 이제 이거를 제가 선생님들한테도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SNS랑 친해지시면 좋아요.
아, 근데 이제 SNS를 꼭 해야 된다고 느끼는 압박감이 단점이다.
맞아.
<laughs> 이게 단점.
이게 점점 시간 저 처음에 이제 유튜브를 했을 때나 인스타 아이디를 만들어 놓고 저도 그렇게 활발하게 하진 않았었는데 인스타는 그때는 뭐 시퀀스 올리는 선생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요즘은 거의 정보의 홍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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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진짜 많아, 정말. 근데 그거 따라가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쵸?
쉽지 않아요.
그게 좀 압박감으로 좀 있다. 근데 이제 또 이제 이 SNS를 내가 그러면 시작을 해. 시작을 하면은 그게 다음날 바로 성과가 나오는 게 또 아니어가지고.
꾸준히 하기가 힘들다.
그렇죠. 꾸준히 하기 힘들다. 하지만 이거를 오래 보고 진짜 롱런 할 생각으로 내가 지금 올린 게 내년에 터질지 내후년에 터질지 모르는 거거든요. 이거 터지지 않더라도 그냥 잔잔하게 계속 올려놓으면은 그게 또 커리어가 많이 되거든요.
근데 저도 SNS를 해서 재인 원장님을 만나게 됐고 회원님들도 SNS를 통해서 많이 오시고 이제 강사분들도 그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저는 저축을 하는 것도 너무 도움이 됐다.
오, 저축이라는 말 너무 좋다.
저축. 네.
선생님 인터뷰 영상 많이 찍어줘요. 내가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말을 정말 예쁘게 잘해요.
<laughs>
<laughs> 진짜. 합쳐서 강사 경력만 거의 15년인데, 그쵸?
그렇죠. 네.
저희가 이렇게 말씀해 드리는 단점입니다. 단점. 자, 요거 알고 업계에 들어오셔야지 더 오래 일할 수 있겠죠. 그리고 좋은 선생님들 많이 오세요. 그래서 <laughs> 저희 업계를 좀 빛내주세요.
맞아요.
이렇게 같이 우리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좋은 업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너무 좋죠.
네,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단점으로 시작해서 야, 좋은 사람들 와라.
네. 장점.
<laughs>
맞아요. 동기부여가 되는 영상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제 재인 필라테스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 주세요.
<laughs> 그럼요. 이미 다들 구독하고 계실 것 같은데.
구독 안 하고 맨날 그냥 눈팅만 하는 거 다 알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주 봐요. 감사해요.